윙잇 임승진 대표님 모셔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 부의 마지막 발표를 맡게 됐네요. 일단 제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한식 vertical commerce 윙잇을 운영하고 있는 임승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저희는 한식을 판매하는 회사고요. 먼저 발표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좀 황당한 질문일 수 있는데요. 한국인은 언제부터 떡을 먹게 됐을까요? 네, 다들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주세요. 충격적인 결과가 있습니다. 저희가 떡을 파는 업체거든요. 주요 상품 중에. 한국인은 떡을 청동기 시대부터 먹었습니다. 삼천오백 년 전이고요. 단군 신화 있을 때 그 시절이라고 하네요. 한반도 농경의 역사와 함께하는 떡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더 충격적인 사실은 저희가 매일 먹는 밥보다 떡이 더 오래됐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청동기 시대 땐 고슬고슬한 밥을 먹는 게 굉장한 하이테크 기술이었기 때문에 이런 떡을 만드는 게 더 쉬웠다고 합니다. 이런 떡을 저희가 팔고 있습니다. 저희는 십만에 달하는 식품 제조업자를 중간상 없이 소비자와 중개하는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벤더사를 제외하고 제품들은 전부 한국적인 간식 위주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주제가 이거고요. 그래서 저희는 보시는 것처럼 떡볶이, 곱창 이런 제품들을 한 패키지가 그냥 한 메뉴가 되는 방식입니다. 그냥 어, 떡볶이네 하고 이거 주문하시면 냄비에 넣 붓고 끓이시면 떡볶이가 됩니다. 그런 간편식들이 있고요. 떡 종류도 있고요. 저희는 식자재나 반찬 같은 제품을 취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취급하는 제품은 떡이나 한과류, 그리고 반조리 제품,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간편식, 그것도 한국 한식이랑 관계된 제품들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사진은 저희 최근에 진행했던 private brand 런칭 파티였는데요. 이때 많은 고객분들이 저희 사무실을 방문해 주셨고, 어, 이런 분들을 저희가 모객하게 된 거는 저희 물건을 구매하시면 무조건 설문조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안 하시면 안 되는 분위기로 몰고 가기 때문에 이만 명이나 <laughs> 설문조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설문조사를 하셔야 쿠폰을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쿠폰에 이제 쿠폰을 받기 위해 많은 분들이 설문조사 해주셨는데 주요 고객층은 서른두 세 맞벌이 신혼 여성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분들은 딱 지금 보이시는 사진과 같은 형태의 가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남편이 입이 짧습니다. 그리고 어, 아기가 하나, 귀여운 아기가 하나 있고요. 그래서 근데 본인도 일을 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혼하기 전과 결혼하기 후가 갑자기 막 라이프스타일이 확 바뀌진 않거든요. 신혼일 때는. 저도 신혼입니다. 네, 본인도 바쁘시고 또 요리에 미숙하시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외식비 비중이 올라가는데 이분들은 그 상황을 사실 달갑게 생각하진 않으세요. 왜냐면 이제 결혼도 했고 우리 가족들이 더 맛있고 건강한 제품들 먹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그럼 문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했을 때 저희가 이런 고구마나 떡볶이, 곱창, 떡 같은 제품들을 제공을 해서 간편하고 동시에 건강한 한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레라이스 같은 걸 만약에 해드신다고 하면 카레라이스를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나가서 드시면 팔천 원, 만 원 하죠. 네, 팔천 원을 들고 마트를 가면 살 수 있는 건 당근과 감자입니다. 카레 가루도 못 사요. 이런 현실이 주어져 있고 이 두세 명밖에 안 되는 가족들이 있는 경우에 사 인분, 팔 인분을 끓일 수가 없습니다. 버려야 되니까요. 못 먹으면. 그래서 이런 문제가 계속 발생하는데 저희는 이렇게 재료비가 외식비보다 비싼 문제를 해결하는 반조리 제품을 판매하고 있고요. 주로 판매한 제품들이 다 브랜드가 없는 제품들이고 저희가 브랜딩을 온라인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물류비도 씨제이나 이런 기존 물류를 사용하기 때문에 추가 물류비가 들어가지 않고요. 그래서 굉장히 저렴하게 납품할 수가 있고 동시에 상품이나 물류 문제가 생기면 백 퍼센트 저희 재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의 반대편 고객인 식품 제조업자분들은 기존에는 하청 중심의 영업을 하셔서 영업이 굉장히 낮으세요. 그래서 온라인에 직판을 하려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어, 오픈마켓과 소셜 커머스를 입점하시게 되면 전국의 사업자와 경쟁을 하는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마케팅도 스스로 하셔야 되고 브랜딩도 본인이 하셔야 되는데 보통 오프라인 납품만 하시던 분들은 익숙하지가 않아서 문제가 많이 있고요. 그래서 두 가지를 택하게 됩니다. 가격으로 차별화를 확실하게 주겠다. 그래서 투 플러스 원, 쓰리 플러스 원 이렇게 하는 케이스도 있고요. 아니면 벤더 수수료를 잘 주면 벤더들이 잘 움직여줍니다. 그래서 높은 벤더 수수료를 감안, 감당을 하던지 이제 그런 좀 불이익이 있는데요. 저희한테 입점하게 되시면 매출이 발생했을 때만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수수료를 받고 있는데 사진 촬영도 해드리고 상세 페이지 디자인도 해드리고 동영상 촬영도 해드리고 인플루언서 사백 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무료 체험단 마케팅도 진행이 되고 쇼핑 광고, 검색 광고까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모든 서비스가 무료로 제공이 되고 이제 매출이 발생했을 때는 확실하게 가져가는 그런 모델입니다. 그래서 성공 사례가 그 분당에 있는 이제 떡집이 하나 있었는데요. 그 콩숙개떡이랑 바나나 떡이라는 좋은 상품을 가지고 있는 가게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인플루언서를 통해서 마케팅을 진행했고 왼쪽에 보이시는 사진은 박지윤 아나운서가 저희에게 금전적인 이득을 받지 않고 스스로 구매하셔서 남기신 후기입니다. 콩숙개떡 맛있는, 맛있게 먹는 방법은 엑설런트와 함께 먹는 것이다 라는 제보를 해주셨고 이렇게 육 개월 동안 십사억 원을 판매하고 주문 수는 오만 칠천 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콩숙회떡, 바나나떡을 알고 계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희 거래액은 매월 이십칠 퍼센트 성장해서 올해 이월에는 육억 원 정도 달성했고 평균적으로 지금 삼억에서 사억 정도 비수기에 만들고 있고요. 올해 겨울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한 달에 한 오만 원 정도 한 사람이 구매를 하고 계시고 이제 전환율은 사 점 오 퍼센트에서 백 명이 들어오시면 약 다섯 명 정도는 구매를 하고 나가고 계시고 한 달에 십사만 명 정도 접속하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저희는 이천십오 년도 유월에 런칭을 해서 그해 시월에 시-, 프라이머 시드 투자를 받고 일 년 육 개월 만에 비이피를 도달하게 됐고요. 그래서 올해 삼월에 에스케이 백일 스타트업에 들어오고 나서 감사하게도 한 달 만에 시리즈 투자까지 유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거래액 오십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고 내년에는 백오십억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계획은 기존에 입점하는 제품들은 그대로 받고 동시에 프라이빗 브랜드를 런칭하는 건데요. 그래서 저번 주에 크림치즈 딸기 모찌라는 제품과 앙꼬절편이라는 제품이 런칭이 됐습니다. 그리고 발표 끝나고 나가시면 바로 드실 수 있습니다. 네, 에스케이에서 네, 매출을 많이 일으켜 주셨어요. 그래서 감사의 말씀을 다시 전하고 싶습니다. 네. 십일 번가에만 단독 입점이 됩니다. 저희 자사몰이랑. 그래서 저희도 보훈을 해야 되니까 네, 그렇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피비 브랜드를 많이 만들 예정이고요. 저희는 평균 이십구 세의 아주 젊은 직원들로 구성된 열정 넘치는 한식 전문 커머스입니다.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